복귀 언제쯤 하는 게 좋아요? 지금 당장. <laughs> 지금 당장 복귀해. 복귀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쯤 지금 당장이 적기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왜 복귀해야 되냐? 자, 놀랍게도 전투력 버닝 이벤트, 아니 어비스를 돌기만 해도 심연화석을 900개를 준다고? 미친. 두둥. 지금 바로 접속하자마자 어비스 쇽쇽쇽 돌면은 900개 확보. 1.5 정가죠? 1.5 정가 확보. 바로 천자루 확보. 거기에 별의 인장 부족하신 거 다 채워 그냥. 별의 인장 선택상자 6개. 바로 그냥 나 별의 인장 못 채웠었는데 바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레이드. 접속해서 레이드 돌기만 해도 레이드 증거 60개. 와, 이거 너무 퍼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까지 하면 기존에 하는 유저들이 너무 나는 좀 소외감 느끼거든요. 나는 개고생해가지고 3주 동안 모아가지고 60개 모았는데 접속하자마자 그냥 하자마자 60개. 여기에 또 추가 보상 받는 것도 20개, 30개 주니까 그렇게 되면은 바로 그냥 방어구 90개 받아가지고 1점 몇 방어구 이렇게 얻을 수 있다. 근데 여러분들 놀랍게도 이게 6일 남았습니다. 6일 남았습니다. 이런 혜택을 더 늦으면 받을 수 없습니다. 지금 빨리 깔아. 마음 급해. 지금 마음이 급해야 됩니다. 이 얘기 들으면 마음이 급해야 돼. 6일 남았어. 네. 6일 뒤면 할 수가 없어요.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 이거. 지금 접속해가지고 게임을 해야지만 얻을 수 있는 혜택입니다. 예. 지금 당장 까십시오. 지금 깔고 있죠? 깔고 있죠? 복귀 깔고 있지? <laughs> 설치하고 있지 지금? 자, 여기서 끝이 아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놀랍게도 출석하면 운동전도 주고요. 또 행동도 주고 따라와도 주고. 미쳤다리. 운동전이 부족해서 우리 게임 못했잖아. 복귀 유저시면은 예전에 생각해보면은 아, 나 게임하고 싶어 죽겠는데 운동전 개같네? 이랬잖아. 운동전을 지금 퍼주고 있다. 하지만 그 퍼주는 걸 받아먹으려면 좀 돈을 좀 내긴 해야 돼. 캐시샵에 있을 거야. 미션 패키지. 자, 미션 패키지도 24일까지죠. 이거 결제하는 순간 바로 운동전, 프리미엄 티켓, 운동전 3개, 운동전 3개, 곡물상자 3개. 와. 그래서 이거 사가지고 바로 결제하는 순간 그냥 프리미엄 티켓이랑 운동전이랑 뭐 곡물까지 다 받을 수 있다는 거. 기가 막히다 그냥. 이런 거는 나는 팔아서는 안 되는 패키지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뭐 기존에 했던 사람들이 너무 손해보는 패키지야. 근데 이런 혜택을 24일까지 얻을 수 있다는 거. 5만원짜리예요? 그랬나? <laughs> 비싸긴 하네. <laughs> 그렇다는 거 말씀드리면서요. 예, 지거리신가요? 하는 사람 많으면 좋잖아요, 여러분들. 하는 사람 많으면 좋잖아요.
복귀 유저, 신규 유저 많으면 좋잖아. 뉴비 2주차 길드 고인물. 아, 야, 씨. 2주 만에 2.5 찍었어요? 와, 대단하다. 이렇게 그 신규 유저분들이 하기 좋은 게임입니다, 지금. 나 때는 말이요, 2.5 찍으려면은 한 두 달 걸렸어. 두 달, 세 달 걸렸어. 두 달, 세 달 맞나? 하여튼 그 정도 걸렸어. 예. 걸렸을 겁니다, 아마. 네, 시작하자마자 이분은 복귀 유저도 아니야. 처음 시작했는데 길드 고인물들이 다 이거 하셨습니까? 저러고 꼼꼼하게 챙겨주시고 돈 받아서 2.5를 찍었다. 와. 이것이 마비노기 모바일이다. 마비노기 모바일. 다른 게임들 복귀하려면 뭐 해야 됩니까? 복귀하고 새로 하려면은 그냥 아이템 매니아부터 봐야 돼. 계정거래부터 해야 돼. 전에 막 엄청나게 막 쌓여있는 그 캐릭을 사가지고 뭐 얼마입니까? 내고 됩니까? 제가 집이 어려워가지고 와이프한테 용돈 받아서 게임하고 있어가지고 10만원만 내고 안 됩니까? 이렇게 해야 돼. 그래가지고 복귀하거나 그 신규로 해야 됩니다. 근데 이 게임을 처음 깔았어. 처음 깔아가지고 게임을 처음 시작했는데 2주 만에 2.5 찍을 수 있다. 미쳤죠. 여기서 끝이 아니다. 놀랍게도 신규 유저분들은 여기서 끝이 아니야. 뭐가 있습니까? 네, 이렇게까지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네, 오늘 좀 영업 비밀 다 말씀드릴게요. 짜잔. 무려 9월 4일부터 게임을 시작하신 분들, 캐릭터를 안 만들다가 마비노기 모바일이 뭔지도 모르다가 9월 4일부터 이 게임을 시작하신 분들 그냥 2만원 공짜로 줍니다. 미쳤죠? 공짜로. 45렙 솔직히 발로도 찍어. 예, 45렙. 45렙 못 찍으면은 이거는 저게 문제야. 태도의 문제야. 그리고 무려 3만 명 중에 2만 명이 45렙을 찍었다. 그래서 찍자마자 바로 2만 캐시, 2만 캐시 넣어준다. 발로도 찍어. 그래가지고 지금 여러분들 빼고 다들 받고 있다. 다들 혜택을 받고 있다. 아, 이거 보고 시작했어요. 이 혜택도 받고 바로 그냥 길드 케어도 받으면서 2.5 찍었어. 와, 이 부님이 진짜 스마트한 유저다. 스마트한 유저. 우리는 3월 28일부터 개고생해가지고 돈 써가지고 찍었는데, 아, 돈 받으면서 캐릭터를 키울 수 있는 지금 마비노기 모바일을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늘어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퍼주니까. 그리고 내 캐릭에 내 캐릭으로 키울 수 있는 거니까. 제로에부터 시작해도 키울 수가 있는 거니까. 6일이면 거의 오늘 막바지. 여러분들 팔라딘 나오면은 그 팔라딘 나온 거를 부터 시작을 해야지. 그때부터 뭐 티르코넬에서 뭐 언제 또 던버튼 가고 언제 또 바노르 가고 뭐 그러겠습니까? 지금 딱 시작해야지. 바노르까지 다 깨고 그 다음에 이멘마 나가면 그때 가는 거지. <laughs> 그러면 좀 더 기다리면 더 좋은 혜택 나오겠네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 언제든지 이 게임 즐기는데 불편함이 없어. 예. 아이온 나오면은 아이온 한 3달 하고 와도 돼. <laughs> 솔직히. 예. 3달 하고 와도 뭐 그렇게 뒤처지지 않을 것 같아. 근데 봐봐요. 내가 프라시아 전기 지금 9개월 쉬었죠? 내 캐릭 그 완전 그냥 저기 작업장 캐릭 됐다니까. 이 캐릭 9개월 쉬다 와도 한 달 하면 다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언제든지 열려있는 게임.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예. 게임은 엄청나게 그 스펙이 막 위로 열려있고 그런 게임이 아니라서, 그리고 게임사에서 스펙을 엄청 많이, 많이 팔아가지고 인플레가 나오는 그런 게임이 아니라서 어느 정도 게임사에서 생각하고 있는 엔드급 스펙이 있고 그거를 좀 유지하려고 하는 게임이라서 느긋한 마음으로 하면 될 것 같아. 6달 키운 본캐랑 2달 키운 부캐랑 스펙 차이 얼마나 나나. 그러니까요.